나한테는 라이프 스토리를 생성시키는 공간이지. 그러니까 예술을 나 솔직히 모르겠어요. 내가 예술가지만 그래도 예술이 아닌 것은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왜냐면 내가 잠자는 시간에, 꿈을 꾸는 시간에 그건 예술이 아닐 수 있죠. 그런데 추상적인 대답일 수도 있지만 나는 예술을 아는 적이 없기 때문에 에, 늘 예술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술이 아닌 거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데 그것이 잠자는 시간 빼, 빼놓고는 전부 그냥 그렇게 내 사, 라이프 사이클이 그렇게 돌아가니까 그건 솔직한 대답이 아닐까 싶네요. 작업하지. 술 먹는 작업, 또는 대화하는 작업, 또는 내가 독백을 이렇게 토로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이게 또, 또한 작업 아닐까? 왜냐면 아트라는 것이 예, 그런 것이 아트로 전개되기 때문에 아트라고는 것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고. 내가 갖고 있는 패러다임이 만들어낸 곳에 그대로 적용이 된다면 그 구분이 약간 현장적인 또는 상황적인 구분만 있을 뿐이지 실질적으로는 내가 살고 있는 라이프라고 하는 단어가 있다면 그 안에는 다 라이프가 있잖아. 라이프 안에는. 이렇게 대화를 하고, 예, 소통을 하고 거기서 얻어지는 그 감동도 있고 뭐 희노애락이 있는 거니까 그거 다 작업이죠.
장르가, 장르가 이 아트라고는 범주 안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문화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영역이에요. 종결점은 문화란 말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수단인 거예요. 목적은 거기 있는 거지. 우리는 문화라는 영역 공간 안에 문화가 승화되면 뭐가 돼? 문명이 되거든. 그림이라는 게 시, 이게, 이게 문화의 완성체적인 그 수정체가 아니란 말이에요. 분명한 것은. 그러니까 하나의 수단으로 가는 거고 프로세스가 확실하잖아요. 내 작품에 에, 등장되는 것이 사운드가 등장이 돼요. 등장이 되기 때문에 하나의 파란 물감을 선택하듯이 물감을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조형적인 구성체로서 완성을 시키는 과정에는 여러 가지 물감이 필요하잖아요. 색깔이. 나는 이제 그 이 음악일 경우에는 블루로 봐요. 굉장히 청아하고 굉장히 나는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나는 하나의 물감의 그 블루 톤으로 나는 그 나한테 젖어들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러다 보니까 물감을 잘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음악에 대한 그 이 메커니즘을 내가 이해하고 조금 내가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정도? 그런 거죠. 그 어떻게 큰 결, 계기가 있겠어요. 이렇게 사람의 이야기를 하다는 과정에서 나는 당신을 예, 이렇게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말에 감동하거든요. 그 나는 예를 들어서 나는 이 경기문화재단 와가지고 이런 이런 이유에 의해서 막, 막 그 논리적으로 설명하면 그 깝깝하거든. 그거 안 해버려, 나는. 감동이 없으니까. 근데 선생님이 좋다. 어, 그리고 선생님 좋으니까 선생님이 이게 한번 공개하는 거지. 그게 내가 현혹되지, 그거. 그리고 현혹될 만 하잖아요, 거기서. 그럼 당연히 그런 거 해야지.
나만이 즐길 수 있는 유일한 공간에 어떻게 여냐고. 다만 이제 친구들이나 이렇게, 이렇게 이분들은 이제 오지. 근데 그게 그 공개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경기문화재단에서 좋은 기회를 이제 구성한 것 같은데, 그 나도 기쁘게 지금 여, 여, 연 거죠. 아, 지금 뭐 나는 이제 아티스트고 프로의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내가 해야 될 몫과 내가 그 결과를 맺어야 될 것들은 분명히 있어요. 바로 앞에 있는 바로미터를 얘기한다면 이제 사천성에 중국이지, 중국. 중국 거기 현대미술관 하나 생겼다고 하더라고. 근데 거기 이제 십이월 이십 며칠 날 오픈한다고 해서 그거 하고, 그다음에 내년 일월 십일일 날 <clears throat> 베를린에서 두 개 공간에서 이제 전시하고. 그러니까 외국에서 왔다, 저한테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한 이십 년 동안 해온 짓이니까, 예, 그런 거 해야죠. 예, 그 나도 그 멋있게 얘기할까요? 예, I hope so. 아, no, 그, 그, 그 말, I respect. 그게 훨씬 낫겠다. 더 멋있는, 멋있는 말 같은데. 예. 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はい. 나 유튜브인 거 아니야? 그냥 이야기한 거지.